하나는 잡았고. 십 킬 남았습니다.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정말 든든해.
놈들이 저기 있다.
눈을 가려주지. 삼십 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궁극기 준비 완료. 기술 따위. 미래는 우리 레디언트 거다.
사이퍼의 카메라를 처리해. 시야가 녀석의 약점이니까 말이야.
시야를 훔치겠어. 돌격.
지원이 필요해. 아듀. 메르시.
하루님, 제가 고민 상담을 좀 해도, 될- 해도 될까요? 고민 상담을 좀.
제가 저번에 분한테 장난쳤다가 약간 그분이 화가 나셨거든요. 제가 수도를 돌리다가 장난을 경쟁을 돌렸는데 그분이 화가 나셨더라고요.
적군이 한 명.
제가 이제 뭐 다행히 픽을 안 해가지고 다치를 하긴 했는데 화가 나셔가지고 그래가지고 제가 막 소원권도 드려보고 막 이제 이렇게
이동 준비 완료.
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.
해봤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.
봐주지 않겠어.
사냥 시간이야.
아, 또 이제 연륜이 있으니까 또 이제 상담을 좀 하시면 대답을 해주실 것 같아가지고. 네, 연, 연륜, 연륜. 어머나? 아, 이게 동갑이니까 좀 잘 알지 않을까 해가지고. 아니요, 잘 안 듣, 잘 안 듣는데. 아니, 왜요? 아니, 제가,
스파이크 설치.
아니, 그, 성인이신 줄 알았죠. 그만큼 이제 또 이제 성숙해 보인다. 라는 말을 드리고. 노안이라뇨. 노안보다 이제 성숙한 목소리다. 라고 이제 말씀을. 그 X는, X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공수 교대.
자, 이번 무슨 총로 할까?
아니, 게임도 잘하고 그러니까 이제 또 나이가 있어 보이고 성숙해 보인다 이 말이지.
여기
저들의 빛을 모조리 빼앗아 주지.
아, 잘하면 어른이죠.
잘 있으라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세 명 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제 매시고는 궁극기 준비 완료.
늙은 건 아니고 제가 한 스무 살 정도. 어, 그게 무슨 말이야. 서른네 살이라는 그러진 않았어. 진짜 젊은, 젊은, 젊은 어린 그런, 얌마, 얌마,
재장전 중.
스물, 스물다섯 정도. 네.
여기다.
<laughs> 아, 좋습니다.
이동 준비 완료.
아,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그, 그건, <laughs> 그건 아니, 죄송합니다. 제가 몸빵을 해보겠습니다.
이쪽 경계 중 안녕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름다워. 또.
어, 뉴비, 어, 특이한,
이 구역 최강은 딱 봐도 나지?
공격팀 승리.
궁극기 준비 완료. 방금 그걸 싸움이라고 한 거야?
바이바이.